네, 그럼 바로 이어서 김도형 어드바이저 만나보겠습니다. 위원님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십니까?
네, 간밤 미증시는 국채금리 급등에도 불구하고 상승 마감하는 모습을 나타냈고 테슬라 급등 또 국제유가가 올라가는 흐름을 나타냈습니다. 이 부분이 우리 시장에 어떻게 반영될지 지켜봐야 되겠고요. 우선 전일장 거래대금 상위 종목들 바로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대형주를 위주로 해서 수급이 몰렸습니다. 반도체, 자동차, 자동차 부품, 그리고 이슈에 있는 바이오주들이 이름을 올렸고 특히나 네오셈을 본다면 에이치비엠에서 이제는 씨엑스엘 쪽에 대한 기대감이 불어들고 있는데 둘이 좀 묶어서 나란히 갈 수 있다라고 보시나요?
어, 저는 계속해서 말씀드리는 게 반도체 섹터는 여전히 하반기에도 유효하다라고 말씀드릴게요. 어, 이제 주도 섹터로서에 대한 지속 여부는 이제 이 분기 실적 발표를 필두로 해서 다시 한번 폭발적으로 터져 나올 수밖에 없다. 이렇게 말씀을 좀 드리고요. 어, 환율이 지속적으로 약세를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그쪽에 대한 실적에 대한 기대감, 어, 수출 기대감이 더욱더 확대될 수밖에 없다라고 말씀드리고, 네오셈 관련된 이슈가 어저께 삼성전자를 필두로 해서 이천팔백 선을 넘길 수 있는 그런 성장에 대한 모멘텀, 그 안에는 바로 어, 씨엑스엘이라고 하는 것이 대두되고 있, 있는 그런 어, 타이밍이다라고 말씀드릴게요. 어, 씨엑스엘 시대를 앞두고 삼성전자가 칠월 초에 어, 장비 투자 진행에 대한 이슈를 가지고 있죠. 에이치비엠 포부터는 씨엑스엘과의 연결 그리고 시너지가 확대될 수밖에 없다라고 한, 하는 그런 기술적인 측면이 있습니다. 그를 통해서 관련주가 네오셈, 엑시콘, 퀄리타스 반도체, 어, 이 세 종목은 제가 어저께 무료 공개 방송을 통해서 다 안내를 드렸던 종목들인데 네오셈은 어저께 추천주이기도 했습니다. 에이치비엠 포부터 씨엑스엘과, 씨엑스엘과의 연결고리, 어, 이제 본격적인 성장 동력을 확인한 그런 구간에서 갭상승이 좀 크게 나타났다라고 하는 게 조금은 부담이 될 수가 있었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어, 목표 가격이 만 오천오백 원이었는데 만 오천사백육십 원 정도까지 가고 나서 차익 실현 매물로 좀 눌리긴 했어요. 하지만 이 갭을 메꾸는 과정은 있을, 있을 가능성이 좀 높다라고 볼 수가 있고, 어, 칠월 초에 어, 추가적인 이슈가 있기 때문에 아직까지는 상승에 대한 동력은 여전히 남아있다라고 말씀드리면서 목표가 만 오천오백 원에서부터 추가적인 성장에 대한 모멘텀 더욱더 기대감을 갖는다 이렇게 말씀을 좀 드리고, 어저께 시장을 굉장히 강하게 강타했던 것이 바로, 어, 비만 치료제 관련된 이슈이죠. 특히 이제 트럼프의 당선 여부가 더욱더, 어, 높아지면서, 어, 제약바이오 관련된 신바이오 정책을, 어, 진행하는 트럼프의 입장으로서는, 어, 굉장히 긍정적인 포인트를 보여줄 수가 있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따라서 삼성 바이오로직스가, 어, 이, 어, 삼성 바이오로직스와 셀트리온의 반등으로 인해서 전반적으로 실적 개선주들이 주목도를 높이고 있는 그런 타이밍, 그 안에서 이제 비만 치료제, 어, 이제 삭센다 관련된 유통 관련 이슈가 굉장히 크게 부각이 되고 있는 그런 타이밍이에요. 관련주로 인벤티지랩, 펩트론, 유한양행, 한미약품 이런 종목들이 있는데 어, 지금 펩트론이 오십이 주 신고가를 삼 일 연속으로 돌파를 하는 모습은 상당히 너무나 강력하다라고 다시 한번 강조를 좀 드리겠습니다. 지엘피 원 기반에서 피티 삼공이라고 하는 것을 유한양행과 기술 이전 그리고 국내 임상을 진행 중에 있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오십이 주 신고가의 의미에 지금 비만 치료제 관련 종목들의 어, 상승 흐름이 너무나도 강력하게 나타나고 있다라고 다시 한번 강조를 좀 드리고요. 오늘도 조금 지속적인 트레이딩 관심으로, 트레이딩적인 관심으로 대응이 필요한 그런 섹터이다. 이렇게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실적 개선 바이오 그리고 비만 치료 관련해서는 펩트론, 인벤티지 바이오, 인벤티지 랩을 말씀해 주셨는데 어, 위원님의 공략주 중에도 있었습니다. 바로 함께 보신다면 유월 달에 봤었죠. 유월 칠일에 인벤티지 랩을 봤는데 상승률은 벌써 십팔 퍼센트대 올라오고 있고요. 테스형의 테스는 목표가 달성 나왔고 갤럭시 링 관련해서 인터플렉스까지 이름 올리고 있는데 그렇다면 이 중에서 먼저 비만 치료제 관련한 인벤티지 랩의 경우에는 추가적인 전략 어떻게 세워볼까요?
지금 인벤티지랩, 어, 비만 치료제 관련돼서 삭센다의 유통 관련된 이슈와 어, 추가적인 특허가 만료된다라고 하는 그런 이슈가 여러 가지들이 지금 혼조되어 있는 그런 구간이다라고 볼 수 있어요. 펩트론이 오십이 주 신고가를 달성하는 그 구간에서 전일 인벤티지랩은 유한양행과의 지엘피 원을 통한 재도약에 대한 시점을 상당히 강하게 보여줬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유월 칠일 추천드린 이후에 어, 조정에 대한 폭이 상당히 컸는데 이번 상한가로 이전에 있었던, 어, 그 조정을 모두 다 만회하고 이전에 그 전 고점을 돌파하는 모습은 상당히 강력했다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추가적으로 성장에 대한 모멘텀이 상당히 잘 나타나고 있는 그런 포인트이기 때문에 지금 오늘 오전까지는 어, 홀딩적인 측면을 유지를 좀 한다라고 말씀을 좀 드리고 만 오천 원과 만 육천 원을 어떻게 돌파하느냐에 따라서 어, 조금 더 홀딩에 대한 전략을 사용할 것인지 아니면 트레이딩 관점으로 대응할 것인지가 좀 결정이 될 것이다 라고 말씀드리면서 오늘은 만 오천 원 돌파까지는 어, 조금 더 어, 좀 그 기대감을 많이 열어놓고 대응하시면서 수익을 극대화하는 그런 전략을 사용하자 이렇게 말씀을 좀 드리고요. 테스 같은 경우는 쓰리디 낸드 시장에 대한 확대, 어, 그리고 이 분기 실적에 대한 기대감, 하반기는 더 좋다 이렇게 말씀을 좀 드리는데 삼월 이십구일 날 추천드린 이후에는 한 육십일 퍼센트 정도 상승을 좀 보여줬습니다. 그리고 두 달여간의 조정이 있었고요. 유월 오일 날 추천드린 자리에서부터 다시 한번 강력한 상승이 나타났는데 지금 레거시 반도체, 특히 낸드 시장은 삼 분기부터 가격에 대한 인상과 실적에 대한 개선이 상당히 강력하게 나타납니다. 그래서 저는 어, 강력 홀딩 전략을 좀 추구를 하셔야 되는 종목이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마지막으로는 인터플렉스를 말씀을 좀 드릴게요. 칠월 십일에 갤럭시 언팩 행사가 있습니다. 따라서 언팩 행사랑 갤럭시 린 관련주에서 인터플렉스, 어, 새로운 제품의 열광을 보여줄 수밖에 없는 주식시장이다라는 걸 감안한다면 지금부터 꾸준하게 제가 어, 오월 이십사일 날 추천드렸던 종목인데 지속적으로 매, 그 매집을 할 수 있는 그런 종목에 대한 흐름을 보여줬고요. 이제 칠월 십일 언팩 행사에서는 전고점에 대한 돌파까지 기대감을 좀 높이면서 목표 가격 그리고 재지짐을 할 수 있었던 그런 자리였다라고 본다면 어, 목표 가격 만 팔천 원까지에 대한 상향으로 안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인터플렉스 목표 주가 만 팔천 원으로 상향해보자 말씀해 주셨고요. 비만 치료 관련한 인벤티지랩은 상한가 흐름 나왔음에도 불구하고 만 오천 원 선까지 열어놓고 테스는 여전히 홀딩 의견 주셨습니다. 그렇다면 오늘 시장에서 우리가 봐야 될 쪽은 반도체일까요? 바이오일까요?
오늘은 이제 비만 치료제 관련된 유통 책임 종목이죠. 어, 종목명 블루엠텍 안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백팔십 조 비만 치료제 시장이 개방이 됐습니다. 이 개방을 통해서 일조 삼천억 블록버스터 삭센다라고 하는 제품이 약국에 유통이 될 수밖에 없는 그런, 어, 상황인데 지금 블루엠텍이 유통 관련 플랫폼을 운영을 하고 있다라고 하는 점, 어, 특히 가장 강력한 것은 공모가 대비 삼십 퍼센트가 빠져 있는 그런 종목이다라고 볼 수가 있고요. 삭센다, 인슐린, 필러, 톡신, 미용기기 이쪽 관련된 유통 플랫폼을 지금 최대로 운영을 하고 있는 그런 기업입니다. 이천이십 년 매출이 삼백억 정도 수준에서 이천삼십, 이천이십삼 년 매출이 천백오십억 정도 규모로 지속적인 강한 성장을 보여주고 있다라고 하는 점, 특히 차트적으로도 가격적으로도 저가 매력도가 상당히 높아져 있는 이 구간은 당연히 트레이딩 관점으로 대응이 필요한, 어, 대응이 가능한 종목이다라고 말씀드리면서 매수가는 시초가 일 차 목표 가격은 만 오천 원 제시를 해드리고요. 손절 라인은 만 천 원 잡고 대응하도록 하겠습니다.
인벤티지랩 목표 주가를 더 높이 올려잡는 걸 보면서 힌트를 얻기는 했지만 그래도 블루엠텍의 경우에도 어제 급등하는 흐름을 나타냈거든요. 추가적인 상방 가능성 열어놓고 보시는 건지 오늘 무료 공개 방송에서 관련한 이야기도 해주실 건가요?
네, 오늘 무료 공개 방송에서 반도체와 비만 치료제 관련된 트레이딩 관점, 그리고 하반기 시장에 대한 전략 포인트, 시장 변화는 곧 기회의 구간을 준다라고 하는 제목으로 조금 더 자세한 내용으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무방까지 함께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김도형 어드바이저와 함께했습니다. 오늘 말씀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